안녕하세요. 라뮤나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핫한 이슈에 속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 주식이 연이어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왜 하락을 하는 거지? 에 대한 여러 이유 등이 제시가 되고 있는 가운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할 것인가 하지 않을 것인가, 이러한 불안감으로 증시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의견이 나오고 있었으나 얼마 전 3월 19일 BOJ 즉 일본은행에서 금리를 동결하는 상황이 나오면서 시장은 다소 안심하는 상황이 펼쳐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 상황에 있어서 왜 미국 증시는 일본이 금리를 올리는지 올리지 않는지에 관심을 가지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을 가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경제 용어로 와타나베 부인이라는 단어가 있으며 이것은 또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용어도 존재하고 있곤 합니다. 이 뜻은 바로 지금 현 상황에도 적용이 되고 이전 상황에도 적용이 되었었는데 일본이라는 나라는 경제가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닌 시기를 무려 30년이나 겪게 되어버리면서 잃어버린 30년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일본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라는 나라는 이미 디플레이션의 늪에 빠져 있으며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아 인플레이션의 선순환 중에 하나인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물가가 상승하게 된다면 이에 심리적으로 사람들은 물가가 오르는 생각으로 지금이라도 소비를 해야 한다는 마음이 생겨 소비를 증가시키게 되며 이렇게 소비가 증가하게 된다면 이 소비에 필요한 물건들을 만드는 회사는 매출이 오르고 그리고 그러면 그 회사는 더 물건을 만들기 위하여 더 물건을 팔기 위하여 사람을 고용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고용된 사람들은 또 월급을 받아 사용을 하기 시작을 하고 인플레이션의 선순환을 만들면서 경제를 일으키고 성장을 시키는 것이 바로 인플레이션의 선순환인데, 하지만 일본은 디플레이션의 늪에 빠져 이러한 상황이 오지 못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유도하려고 일본은 금리를 최대한 낮춰 일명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로 시장에 유동성을 주게 되지만 이미 위축이 되어버린 일본 국민들은 소비가 활성화되지 못하는 현상, 이러한 현상이 바로 일본의 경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본은 돈을 빌릴 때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돈을 빌리는 상황이 오게 되고, 그러면 이렇게 돈을 저렴하게 빌리면 어디에 투자를 하게 될까요? 일본 자국에 투자를 하게 될까요? 일본이 경제가 나빠서 성장성이 없는데 누가 일본 자국에 투자를 하게 될까요? 그렇게 사람들은 일본에서 돈을 빌려서 그것을 해외에 투자를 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되어 버립니다.
이렇게 돈을 벌기 시작한 부인들이 와타나베 부인이라고 불리게 되고, 이것은 부인들만 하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일본의 돈을 빌려서 다른 나라에 투자를 하게 되어버리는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돈이 풀리게 되면서 이에 일본도 물가가 오르는 상황이 찾아오게 되어버리며, 그렇게 되어버리니 조금이라도 물가가 올라 일본 국민들은 소비를 안 하게 되어버려 조금이라도 물가가 오른 것에 부담감을 느끼게 되자 정부는 이러한 물가 상승이 위협이 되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물가를 낮추고자 조금이라도 금리를 올리고 있는 게 지금의 현 상황일 것입니다. 그렇게 일본은 24년 1월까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를 하긴 하였었지만 24년 3월부터 금리를 0.1%로 아주 살짝 올렸고 24년 7월에는 금리를 0.25%까지 올렸지만 일본의 물가는 낮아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자 25년 1월에는 0.5%까지 금리 인상을 감행하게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고작 0.1%? 고작 0.25%? 0.5%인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렸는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러한 상황을 자세하게 풀어본다면 일본이라는 나라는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어서 일본 사람들, 또 일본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일본에 돈을 빌린 사람들이 값싼 금리이기 때문에 돈을 정말 어마무시하게 빌리게 되고, 이러한 상황 속에 미국은 23년, 24년 무려 증시는 20%씩 오르는 상황이 찾아오게 되어버리니 당연히 영끌을 하고 목숨까지 걸어버리면서 일본에서 돈을 엄청나게 빌려서 미국에 투자를 하게 될 것입니다. 또 일본의 금리는 0.1% 이랬던 시기에 미국의 금리는 무려 5.5%까지 오르게 되었던 경우가 있는데, 그냥 돈을 일본에서 미국으로만 옮겨도 5% 이상 손해 없이 벌게 되었던 이런 것들이 일명 엔캐리 트레이드는 엄청난 이슈로 작용을 하고 누구나 이러한 상황을 이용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상황에 금리가 0.1%에서 0.5%까지 올랐다는 것은 만약 1억을 빌렸을 때 이자 부담감은 10만 원 이랬었지만 1년 사이에 1억을 빌리면 50만 원을 갚아야 하는 상황이 찾아오게 된 것이고, 이것은 무려 5배의 이자 부담감이 찾아왔다고 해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일본에 돈을 부담 있을 정도로만 빌렸었으면 아무도 신경을 안 쓰겠지만 영혼까지 팔아버리면서 빌려서 투자를 하게 되어버리니 더 큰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일본에서 금리를 인상하게 된다면 부담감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게 될 것이고, 이러한 이자 부담감을 느끼게 되어버리면 금리가 인상하기 전에 투자하고 있던 곳에서 투자금을 빼고 일본에 다시 갚게 되는 상황이 찾아올 수 있게 되어 이러한 것들, 즉 투자금이 주식이나 부동산에서 빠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계속 시장에 존재를 하고 있게 되어버리게 되죠. 즉 지금의 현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제가 말한 것이 그냥 허구로 말한 것일까요? 그거는 아닙니다. 이미 24년 8월 단 하루 만에 글로벌 주식시장에서 우리나라 돈으로 6,500조 원 정도가 증발하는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된 것인데, 이때 일본이 금리를 0.1%에서 갑작스럽게 0.25%로 올리는 사건으로 인하여 발생을 하게 되어 버렸습니다. 이것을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24년 8월 5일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의 영향으로 인하여 일본 증시는 하루에 약 12% 이상 폭락을 하게 되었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15%까지 하락을 하여 사이드카를 경험을 하기도 하며, 이러한 하락은 2000년 닷컴 버블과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을 한 것이 바로 엔캐리드 트레이드의 영향력이라고 볼 수 있으며, 말만 듣던 혹은 이론으로만 존재한 줄 알았던 엔캐리 청산이라는 것이 정말 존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어쩌면 증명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었습니다. 또한 이런 엔캐리드 청산이 터졌을 때 한국은행에서는 24년 9월 기준으로 엔캐리 자금의 경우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4,600조 정도 수준이며 청산 가능성이 높은 자금은 약 300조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으며 25년이 된 지금의 경우 이 금액은 더 증가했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러한 대규모의 자본에서 청산이 발생을 하게 되어버리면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상황, 증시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것은 어쩌면 당연시하게 돼버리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 즉 미국은 금리가 피크 아웃으로 인하여 이미 이러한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과 일본은 금리를 올리는 상황이 동시에 찾아오게 되어버리는 것을 어쩌면 지금 시장은 두려워하고 시장뿐만 아니라 개인 투자자나 월가 등 거대 투자자들까지 두려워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일본의 금리가 오르냐 내리냐를 주시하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일본의 금리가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을 트럼프는 당연히 알고 있으며 이뿐만이 아니라 일본조차도 알고 있기 때문에 섣부르게 급하게 금리 인상을 시도하고 있지는 않으며 말로써 금리를 올릴 거야 올릴 거야 하면서 시장을 진정시키는 분위기를 이어나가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자 3월 19일 일본의 금리 발표가 있었는데 금리는 0.5%로 동결을 하기는 하였지만 시장의 불안감을 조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일본 우에다 총리는 지금 전 세계가 미국의 관세로 인하여 증시가 불안정하고 있으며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섣부르게 할 수 없었다고 말하면서 일본 경제와 물가 상황이 앞으로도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면 금리를 천천히 인상할 수 있다고 말을 하여 계속 금리 인상을 진행할 것이라며 표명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우에다 총리가 이렇게 금리 인상을 할 거야, 할 거야 이렇게 말을 하면서 금리를 동결하는 것은 어쩌면 엔캐리드 트레이드 이러한 것들에 조금이라도 금리를 만약 일본에서 인상을 하게 되었을 때 타격을 조금이라도 줄 수 있는 안전장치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라뮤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으며 라뮤나가 이번부터 구독 서비스와 유료 댓글 서비스를 하게 되었으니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라뮤나에게 커피라도 사주고 싶으시다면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